출렁다리. 아유, 엄청 무섭네요. 어휴, 어휴, 아유. 요 유튜브를 구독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출렁다리 입구예요. 출렁다리 입구인데다가 음, 전망대가 이렇게, 어휴, 엄청 멋있네. 사람들도 오늘 일요일이라 사람들도 엄청 많고요. 자, 이 출렁다리에 아, 멋있게 해놨지요. 저 사람이 꼭 같이 사는 사람이랍니다. 자, 여기가 출렁다리 입구.
어, 벌써 꽤 오래됐네, 그러면.
어, 출렁다리가 이렇게 오래됐어요.
이천칠 년이면 십구, 십구 년도, 그러니까 십이 년 됐네.
네. 음. 어, 저수지가 엄청 고요. 저기 바다도 넓고요. 음. 지금 양반은 얼굴을 보이기가 싫은가 보네요. 계속 등을 돌리시고, 여기는 출렁다리를 올라가는 입구랍니다. 자, 숲속에 있는 나무들이 너무 좋네요. 나는 물도 물론 좋지만 이 산에 둘러싸여 있는 산 물이 좋고요. 물도 엄청 좋네요. 음, 저수지로 이렇게 만들어 놓는다는 게 너무 괜찮네요. 여기도 이렇게 멋있고요. 또 글을 읽는 삼매경에 빠지셨네. 우리 집 양반. 출렁다리.
여기도 출렁다리 일박 이일이 여기 와서 엄청 음, 사진을 많이 찍었답니다. 걸어가요, 절로. 절로 음. 걸어가세요. 아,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출렁다리를, 아이고, 찔렁찔렁 출렁다리. 아유, 엄청 무섭네요. 어머야, 어휴, 어휴, 아유. 음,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좋은 곳에다가 이렇게 멋있게 해놨는지 참 대단해요. 자, 이렇게 멋있는 것도 설치를 해놓고 여기는 등산로랍니다. 이렇게 요 위로 올라가면 음, 칠갑산 등산로, 그 다음에 이렇게 산을 물을 끼고 이렇게 등산을 하면서 저 위에는 천문대가 있다고 합니다.